분 정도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중에 제가 머리를 마치 망치로 맞은 것 같은 강한 임팩트가 있던 순간이 저에게 두 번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운영위원회 모임을 하면서 항상 운영위원회 모임을 시작하기 전에는 1시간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아서 줌으로 미팅을 잡을 때 딱 1시간을 잡습니다. 그런데 2시간 전에 끝난 적이 아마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We have this committee meeting for our church, and during the meeting, this is what one of the committee members said this. He said, "Before we do any good works, prayer should go before the good works." 교회 여러 가지 현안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어떤 분께서 마치 저에게는 머리를 망치로 맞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논의하고 we do various good things and many ministries for this church. But I've always kind of felt like there's something bothering and something uncomfortable in my heart. 한 가지 마음의 불편함이 들었는데 그 정체에 대해서 답을 얻은 것 같아 그렇게 느꼈기 때문입니다. 옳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는 확신이 있었는데 기도를 충분히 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도를 먼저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조금 마음에 무언가 불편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를 가지고 아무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좋고 옳은 일이라도 기도가 먼저 행해져야 될 것으로 믿습니다. While doing the church ministry and doing all things, the right and good things is good, I feel like we're missing something, and that was prayer. In anything and in everything that we do in the church, prayer should always go before works. 우리가 오늘 본문인 야고보서 5장 13절에서는 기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당할 때도 있고 즐거움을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 We all experience good times and difficult times in life. 고난을 당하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쁜 일이 있으면 우리는 찬양해야 합니다. But do you know what the human tendency is? 사람의 경향성은 무엇이냐면요, 고난을 당하면요, 그것을 조금 잊어버리고 싶고 다른 것에 의지해서 잊어버리고 싶은 그런 경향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People rely on different things, maybe their hobbies or something that allows them to forget the things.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뭐 술을 많이 마신다던가 하는 것에 있어서 다른 것에 의지해서 그 어려움을 이겨내려고 합니다. 또 사람이 조금 인생이 잘 풀리고 즐거운 날이 연속되면은 그 사람은 하나님을 잊기 쉬울까요? 아니면 하나님께 더욱더 다가가기가 쉬울까요? 제 인생에 잘 되는 날들을 보니까 하나님을 잊기 쉽더라고요. 참 교만에 빠지기 쉽더라고요. 그래서 whether life is good or bad, 우리가 인생에 기쁨이 있든지 슬픔에 있든지 하나님 안에서 해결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인생의 기쁨과 슬픔을 해결하는 방법은 기도와 찬양입니다. It is prayer and praise. 우리 성도에게는 성도에게 주어지는 은혜이자 또 특권입니다. 14절 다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병든 자가 의학이 medicine이 발달하지 않던 옛날에는 아마도 아픈 사람, 몸이 아파서 고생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역할 중에 가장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는 바로 치유 사역이었습니다. One of the primary ministries for the church was a healing ministry because there must have been a lot of people who are sick. 아픈 사람이 있으면 교회의 장로들을 불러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고 그들에게 기도하라고 그렇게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장로님들의 역할은 미팅하고 운영하고 뭐 회의하고 이런 것인데, 오늘 본문에서는 아픈 사람이 있으면 장로님들을 불러다가 기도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와 장로님들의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치유 사역, healing ministry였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람을 치유하는 그런 사역을 참 많이 하셨는데요. Jesus spent a lot of time healing people, and this is the way that I want to approach healing ministry. Imagine you are sick. 몸이 아프면은 사람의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나죠?
몸이 아프면 삶이 무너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가족과의 관계도 어려워지고 마음도 병들고 신앙도 무너지기 쉽습니다. When you are sick, your family life, your relationships, your heart, and your faith is going to take a hit. And when Jesus healed people, he didn't just want to heal people out of their physical sickness and physical diseases, but Jesus wanted to restore that person holistically. 저는 예수님께서 몸만 고치려고 하셨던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과 그 사람의 관계와 그 사람의 꿈과 비전과 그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 회복시키시려고 하셨는데 그의 시작이 바로 치유하는 사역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의학과 과학이 발달해서 몸의 병은 어느 정도 부분 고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치유의 방법을 주셨습니다. 우리 몸에 내부적으로 immune system을 주셔서 자연적으로 치유될 수 세포들이 망가진 세포들이 많이 생기는데 우리의 immune system이 그 망가진 세포들과 싸워서 우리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크게 아프지 않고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맞는 것도 it's utilizing already existing immune system, it's simply giving it a practice and giving it a boost, right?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수술과 약물 같은 외부적인 방법으로도 사람이 치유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백신 맞고 수술하고 약을 먹고 하는 것을 멀리하거나 믿음이 없는 행위라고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치유에 대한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는 또한 기도입니다. God has given us many ways of healing, and that includes prayer. 저는 하나님께서 성경 시대뿐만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며 치유하신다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고 교회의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는 healing ministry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는 단지 몸을 고치는 것, physical healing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holistic healing, 전 인격적인 관심을 가지고 approach해야 할 것입니다. 몸이 아픈 사람이 있다면 몸을 회복할 수 있게 먼저 기도해주고 도와주고 보살펴야 합니다.
관계가 relationship이 broken 된 사람이 있다면 가정 안에서 또 교회 안에서 성도들 안에서 we have to help people to restore the relationships. And if there are people whose heart has been broken, we have to pray for that as well, and we have to restore the broken hearts. 그리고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의 영이 멀리 있다면, 우리의 영이 아프다면 또한 그 영이 하나님과의 무너진 관계에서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고 사랑하고 격려해야 할 것입니다. 요즘에는 특별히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special ministry, 어떤 특수 사역을 하시는 분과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 세상에는 이렇게 physically 조금 몸이 아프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마음적으로도 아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why do we not see them around? 왜 우리가 주변에서 그렇게 많이 보기 힘들죠? 그분들이 isolate 돼 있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아픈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it's just difficult for us to see and we pretend as if they don't exist. 그런데 그런 분들이 정말 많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요즘에 조금 정신적인 그런 아픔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어떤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이 계신데 그 목사님의 자녀들, 남편, 그 아들 두 분이 다 이렇게 심한 조울증, bipolar disorder를 가지고 있는데 그분의 이야기를 들으면 와, 정말 마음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그 가족이 유튜브 채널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렇게 고통받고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그 bipolar disorder로 고통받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힘이 되고 격려가 되고 힐링이 될 수 있게 그거를 만들었는데 그것을 참 보면서 마음에 참 공감하고 참 아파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정신적으로 마음이 아픈 사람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공황장애 이런 거 옛날에는 그렇게 많이는 없었던 것 같은데 요즘 정말 많죠. Panic attack, depression, bipolar disorder, 조울증, 우울증 이런 문제로 참 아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And we as a church should be praying for those people, and we should be doing healing ministry to bring healing and restoration to those people. 저는 그래서 우리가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며 전인격적으로 치유될 수 있게 함께 하는 것이 교회의 가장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죠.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신.
는 주님. 이 가사가 정말 마음에 와닿아요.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가 어떤 physical이나 또는 정신적으로 마음에 아픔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적으로 보기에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에요. 마음이 상한 자들이에요. We are all exposed to sin and we have been damaged by sin. 그래서 누가 어떤 장애를 가지고 있고 안 가지고 있고 누가 좀 심하고 덜 심하고 이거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다 비슷비슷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다 그런 아픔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상처가 받는 것은 그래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we are not perfect beings and we all experience hurts. Some are permanent, some are not. 그런데 우리가 믿는 것은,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내가 상처를 받은 나의 마음이 아니라 내가 받은 상처를 고치시는 주님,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이 고백이 있다면 누가 어떤 과거의 아픔이 있었고 어떤 physical 아픔이 있고 정서적으로 감정적으로 영적으로 아픔이 있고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as long as we believe in the healer, our God, God is going to work in our hearts and He is going to heal us. 15절 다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가지고 있는 생각은 제가 <laughs> 식사기도 하는 것을 매우 부담스러워합니다. 왜냐하면 식사기도를 그래도 목회자니까 잘해야 된다라는 부담감이 있는데 <laughs> 저는 식사기도를 왜 그런지 잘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와 식사하실 때 저 좀 식사기도 시키지 말아주세요. <laughs> 제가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요, 기도를 잘하는 것과 기도를 잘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너무 신경 쓰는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우리 대표 기도할 때 너무 부담스럽죠. 제가 그 나무교회 성도분들 너무 기도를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기도를 들으면서도 너무 마음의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after 우리 중보기도 팀에서 기도를 하신 후에 I want to ask the high school seniors to come and pray for our service. 우리 시니어 학생들이 우리 예배 시간 때 대표 기도를 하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너무 좋겠죠, 여러분. Yeah, we're sort of forcing you guys. I'm sorry, but before you guys graduate, we want to give you guys a chance to pray in public, <laughs> right, for everyone.
기도를 저 같은 사람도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기도를 막히지 않고 이렇게 술술 잘하고 큰 소리로 하고 약간 목이 쉰 소리로 하면 기도를 잘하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중요한 좋은 기도는 무엇이냐면요, prayer offered in faith, 믿음으로 가지고 하는 기도예요. 청산유수처럼 막 말이 잘하고 막 큰 소리로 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믿음이에요. 우리는 기도를 흔히 은사라고, gift라고 생각합니다. There are people who I believe have the gift of prayer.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정말 받고자 싶어 하시는 기도는 it is the prayer offered in faith. 아픈 사람이 있으면요, 우리는 어떻게 하죠? 기도의 은사가 있는 사람에게 그 사람을 데리고 가요. 그 사람에게 기도를 받아요. 유명한 분에게 기도를 받고 하는데 제가 뭐 그것이 나쁘다, 잘못됐다 그런 것은 아닌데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prayer offered in faith. 유명한 사람, 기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직하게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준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면 되고요. 그래서 우리 중에 아픈 사람이 있다면 소위 말하는 기도 많이 하는 사람, 하루에 몇 시간 하는 사람, 영성이 강한 사람, 영빨이 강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모여서 믿음으로 기도하면 됩니다. 우리 16절 다 함께 읽어볼까요? 은사가 있는 사람, 뭐 기도 뭐 어떤 사람입니까? 의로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성경 말씀 그대로 믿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기도는 힘이 있고요, 강력하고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기도를 얼마나 오래, 세게, 많이, 길게, 크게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의로운 사람의 기도가 능력이 있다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the most important thing when we are praying is not real about how long you pray, how loud you pray, how hard you pray, but it is about having the kind of faith in the heart of a righteous person, and that prayer will be answered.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해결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을 경우 우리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예배에 오기 전에 잠깐 날씨가 추워서 스타벅스에 들렸는데요. 제가 스타벅스 커피를 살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 그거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빠지는 착각이 무엇이냐면 one misunderstanding, one terrible mistake that we commit in the church is that we tend to think that we can do God's ministry by our things, by our power, by our experiences, and by our own resources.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다는 이런 치명적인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우리가 한 명의 사람을 바꿀 수 있나요? 절대 바꿀 수 없습니다. 우리의 배우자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배우자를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We have no ability within us to impact a person's soul. 우리 자녀들의 삶을 우리가 변화시킬 능력이 여러분에게 있던가요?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자녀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세요? 우리 자녀들은 우리 엄마 아빠 도대체 언제 변할까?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자녀를 생각하는 마음이나 자녀가 우리를 생각하는 마음이나 피차일반입니다. 사람이 사람의 영혼을 변화시키는 능력 우리 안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죠? 기도해야 합니다. 교회 사역은요, 일을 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through doing works and through ministry, what are we trying to do ultimately? We're trying to impact a person's life into a relationship with God. That's what we're trying to do. So there's no way that we can do God's work with our own abilities without prayer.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다고 고백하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 명의 영혼이 회복되는 것. For one person's soul to be restored, that's God's work, and that's a miracle of God. If we simply be a part of it, 한 명의 성도를 주님께서 교회로 인도하여 주시는 것. 한 명의 영혼이 변화되는 것. 이것은 정말 하나님의 능력 아니면 할 수 없고 기도 아니면 할 수 없고 이것이 바로 기적입니다. This is a miracle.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기도를 멈출 수 없고 교회에는 기도 소리가 멈출 수 없습니다. 제가 시간이 많이 가서 좀 skip할게요. <laughs> 사무엘 선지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기도하지 않으면 믿음으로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하지 않는 그 모든 것은 성경에서는 죄라고 말합니다. Anything that we do without faith is a sin. 설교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던 제 머리를 망치로 때린 것 같은 두 번째 순간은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 중에 김관성 목사님이라는 목사님이 한국에 계세요. 제가 이분이 꼭 그분의 목소리를 통해서 참 제가 하나님의 음성을 많이 듣는 것 같아요. 그분이 어떤 하시는 세미나를 제가 그 유튜브로 들었는데 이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는 종종 기도해야 for the place of prayer. 기도해야 할 때 우리가 우리의 힘과 돈과 우리가 가진 능력으로 대충 때우는 그런 비극적인 일이 교회에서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옳고 좋은 일에도 기도가 먼저 앞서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사역이, 우리의 교회가 결국에는 우리의 교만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마가복음 11장 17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리고 사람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쓰여 있다. 나의 집은 모든 민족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부를 것이다. He said to them. 기도 소리가 끊이지 않아야 합니다. 그런데 교회는 바로 성도입니다. 그렇죠? 이 말은 여러분의 삶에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차 안과 우리의 직장과 우리가 머무는 그곳에서 wherever we stay, we never cease to pray. That's God's will for us. 우리가 꼭 크게, 세게, 오래 기도하지 않아도 됩니다. 의로운 사람, 마음이 깨끗한 사람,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의로운 사람이 기도할 때 큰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특별히 아픈 사람, 마음이 아픈 사람, 영혼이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의 소리가 끊이지 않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역하고 일하기 전에 before we do any kind of good works for the ministry, let our prayers go forth. 우리를 의롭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의지해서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우리가 비록 부족할지라도, 은사는 부족할지라도 크고 선하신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네, 제 설교는 여기서 마치도록.